예, 안녕하세요. 이 팀장입니다. 오늘은 자영업자 소상공인 저금리 전환 프로그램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월 삼십일부터 코로나십구로 피해를 입은 자영업자 소상공인의 금융부담을 낮추기 위해 연 칠 퍼센트 이상 고금리 사업자 대출을 저금리로 전환하는 팔조 오천억 규모의 대환 프로그램이 시행됩니다. 신청과 접수는 십사 개 은행의 모바일 앱과 은행 창구를 통해 가능하며 접수 과정에서 불편함이 최소화될 수 있도록 시행 초기 한 달간은 사업자 번호 끝자리 기준으로 오부제를 시행할 예정입니다. 또 원활한 저금리 대환 신청을 위해 신용보증기금 내 온라인 대환 안내 시스템도 운영합니다. 저금리 점 케이알로 입력하시면 사이트로 가실 수 있고요. 신용보증기금 홈페이지에서도 바로 접속이 가능합니다. 이 안내 시스템에서는 제도 소개, 신청 방법, 지원 대상 확인, 공지 및 서식, 자주 하는 질문 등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좀 더 구체적인 내용 말씀드리겠습니다. 지원 대상입니다. 이번 프로그램의 지원 대상은 코로나십구로 피해를 입은 정상차주로 개인사업자 또는 법인 소기업입니다. 손실보전금 등 재난지원금, 손실보상금을 수령했거나 금융권에서 만기연장 상환유예를 받은 사실이 있는 차주로 현재 정상적인 경영활동을 영위하고 있어 저금리 대환자금을 상환할 수 있는 개인사업자 또는 법인 소기업이 신청할 수 있습니다. 다만 휴업이나 폐업, 국세 지방세 체납, 금융기관 연체 및 기타 부실 우려 차주 등 대환대출 이후의 상환 능력 등을 고려할 때 정상 차주로 보기 어려운 기금, 경우에는 새출발기금을 통해서 지원할 예정입니다. 새출발기금은 다음에 또 말씀드리겠는데요. 시월 사일부터 공식 출범하고요. 구월 이십칠일부터 삼십일까지 사전 신청을 온라인으로 하실 수 있습니다. 또 코로나 피해로 보기 어려운 도박이나 사행성 관련 업종, 유흥주점, 부동산 임대 매매 등 소상공인 정책자금 제외 업종은 기존과 동일하게 지원 대상에서 제외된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대상 채무입니다. 금융권으로부터 받은 설비 운정자금 등 사업자 대출로 대환 신청 시점에 금리가 칠 퍼센트 이상인 경우 지원하게 됩니다. 금융권 대출은 은행 및 저축은행, 여전사, 상호금융, 보험사에서 취급한 사업자 신용담보대출로 코로나십구 피해를 입은 업체를 지원하는 취지 등을 감안해서 올해 오월 말까지 취급된 대출까지 지원하게 됩니다. 사업 목적상 사업자 대출로 보기 어렵거나 대출 성격상 대환 처리가 적절하지 않은 뭐 주거 또는 임대 목적 부동산 대출, 자동차 구입 이런 대출 등은 대환 대상에서 제외되게 됩니다. 다만 화물차 건설장비 구입 등 상용차와 관련한 대출은 사업 목적 대출로 명확히 확인할 수 있다는 점에서 최초 취급 시점의 대출 성격과 상관없이 사업자 대출로 보아 대환 대상에 포함되게 됩니다. 대환 한도는 개인 사업자는 오천만 원, 법인 소기업은 일억 원이며 한도 내에서 여러 건의 고금리 대출을 대환할 수 있습니다.
금리와 보증료는 최대 육 점 오 퍼센트인데 실제로 적용받는 금리는 차주 신용도에 따라서 차등적으로 결정되게 됩니다. 금리는 일, 이 년 차의 경우 최대 오 점 오 퍼센트로 취급 시점의 금리를 기준으로 이 년간 고정금리를 적용하며 삼에서 오 년 차는 협약금리, 금리 상한선으로 적용하게 됩니다. 보증료는 연 일 퍼센트고요. 중도 상환 수수료는 전액 면제됩니다. 총 오 년간 이 년 거치 후 삼 년간 분할 상환되는 구조고, 중도 상환 수수료가 전액 면제되는 만큼 추가 금융 부담 없이 조기에 원리금 상환도 가능합니다. 확인 및 신청 처리 절차입니다. 구월 삼십일부터 열네 개 은행을 통해 비대면 또는 대면 방식으로 신-, 프로그램을 신청하실 수 있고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구월 삼십일부터 한 달간은 사업자 번호 끝자리를 기준으로 오부제를 실시합니다. 신청 접수 후에 실제 대출이 실행되기 위해서는 뭐 보증 심사, 자료 확인, 송금 등의 절차가 이루어져야 하는 만큼 약 이 주 정도 소요될 예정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온라인 대환 안내 시스템 이렇게 접속하실 수 있고요. 시범 운영 기간 중 지원 대상 및 대상 채무정보 조회는 안정적인 서비스 제공을 위해서 이 부제로 운영되며 구월 삼십일부터는 별도 제한 없이 조회 가능합니다. 프로그램 안내 기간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네, 마지막 당부사항입니다. 정부 및 공공기관, 은행 등 금융기관을 사칭해서 유알엘을 클릭하도록 하는 보이스피싱에 좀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출 알선을 빙자해서 자금 이체 요청 및 개인정보 제공, 앱 설치 등은 무조건 거절하시고, 사기범과 통화하거나 답장 문자를 보내 상담을 요청하지 말고 즉시 전화를 끊고 문자를 삭제해야 됩니다. 출처가 불분명한 주소는 절대 터치하지 마시고, 피해금을 만약에 송금을 하시게 됐다면 사기범이 자금을 인출하지 못하도록 금융회사 콜센터, 경찰청 또는 금융감독원에 전화하셔서 신속히 계좌의 지급정지 조치를 하는 것이 피해 예방에 가장 중요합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